Good morning, hi everyone. It's beautiful morning today. So since my gym shut down, I came to the field. This is actually a side of Han River. You know Han River? 네, 지금 저는 한강변 달리기를 하러 왔습니다. 어, 아침이라 얼굴이 많이 비어, 부었는데요. 그래도 용기를 내서 지금 달리기하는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하고자 이렇게 채널을 틀었습니다. so i think han river is definitely one of the place you should visit before die you see beautiful scenery here oh i love this han river oh my gosh beautiful i love sky and river okay it's really cool miraculous morning today i do, would like to Sing a song. 아, 오늘은 정말 아름다운 아침인데요. 정말 노래가 절로 나오는 아침이에요. 주위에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마스크는 벗었고요. 저는 오늘 노래를 한곡 부르고 싶습니다. 아름답게 내려주는 하얀 눈 거리에 모두들 환한 표정의 사람들. 이런 날 바라보는 맑은 너의 눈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 뿐이야. 너와 나세 번째 크리스마스야. 지나온 우리의 모든 추억을 간직해. 오늘은 너에게 하지 못했던 내 마음을 후! 전하고 싶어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 내 곁에 있어줘 날 믿어줘 때론 힘들 날도 있겠지만 우리의 사랑으로 헤쳐갈 수 있을 거야 우리의 꿈이 하얀 밝혀주잖아 이제는 아쉬움 속에 헤어지고 싶지 않아 이런 나의 마음을 네가 받아준다면 다시 헤어지지 않아 나는 너를 사랑해 8월의 크리스마스 Yeah 아름다운 아침이에요. <laughs> 아침이라서 목이 많이 잠기기도 했고. <laughs> 네 그래도 노래하는 거 너무 좋아요. 기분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자, so, so did you enjoy my song? So since I said goodbye to August, this is like a song for Christmas in August. 8월을 보내면서 이제 저는 8월의 크리스마스라는 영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노래를 꼭 해보고 싶었습니다. 즐거우셨나요? <laughs> 자, 그럼 저는 이렇게 남은 거리 이제 저 바이시클 라이더들과 또러너 마라토너들과 함께 좀 뛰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저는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Thank you for with me today. I hope you have a great day. Goodbye! Bye-bye!